안녕하세요. 주식유치원 야너주의 김파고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공모주 투자반 영상으로 돌아왔는데요. 바로 오늘 청약 1일차 마감한 대성하이텍의 청약 결과 살펴보고요. 두 번째로 내일부터 청약을 시작하는 쏘카에 관련해서 언론 보도들 살펴보면서 대성하이텍과 쏘카의 최종 청약 전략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대성하이텍의 공모 개요 아주 간단하게만 정리하고 넘어가면요. 대성하이텍은 특수 목적용 기계 제조업을 만드는 회사로서 확정 공모가 9,000원 기준 상장 예정 시가총액은 1,247억 원이고요. 전체 공모 주식수 중에서 구주 매출은 22%인 공모주입니다. 주관사는 신한금융투자이고요. 균등 배정 수량은 41만 5천 주가량, 청약 자격은 비대면으로 계좌를 개설할 경우에는 공모 청약에 제한이 없고요. 일반 등급의 청약 한도는 27,000주, 최소 청약하려면 10주가 아니라 50주를 청약해야 합니다. 자, 이러한 대성하이텍 기관 투자자의 수요 예측 결과를 반영한 저희 야너주의 청약 매력도 점수 살펴보겠습니다. 자, 대성하이텍은 기관 경쟁률 1934대 1로 올해 42개 공모주 중 3등을 기록하면서 높은 기관 경쟁률을 기록했죠. 다만 높은 기관 경쟁률 대비 확약 신청률은 조금 아쉬운 4.6%로 올해 42개 중에 26등을 기록했고요. 결국 공모 가격은 밴드 상단인 9,000원으로 확정이 되었는데요. 기관의 수요 예측 당시 가격 제시 비율을 보면 기관 전체 수량 중에 63% 이상이 9,000원을 초과한 가격을 제시했었습니다. 상장일날 유통가능 비율은 34%, 유통가능 금액은 공모가 기준 408억 원이며 경쟁률, 확약 신청률, 유통금액 등을 상대 점수화한 야너주의 청약 매력도 점수는 70점을 기록했습니다. 자, 야너주의 청약 매력도 70점대를 기록한 올해 공모주의 상장일 수익률 살펴보면요. 오토엠부터 성일 하이텍까지 7개의 종목이 70점대를 기록했는데요. 자, 이 중에서 종합 매력도 70점을 기록했던 아셈스, 퓨런티어, HPSP, 성일 하이텍의 상장일 시초가 수익률은 4종목 모두 100% 또는 99.9%를 기록했고요. 종가 기준 수익률은 평균 82%를 기록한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러한 데이터를 토대로 오늘 마감한 대성하이텍의 청약 1일차 마감 결과 살펴보면요. 신한금융투자에서 주관했던 청약 1일차에는 44,562건이 청약이 되어서요. 비례 경쟁률 122대1, 1일차 증거금은 2,300억 원이 모였습니다. 자, 이러한 수치를 바탕으로 내일 최종 청약을 예상해보면요. 대성하이텍의 최종 청약에는 바로 쏘카의 어느 정도의 기관 수요 예측 결과가 나오는지가 중요하겠지만 우선 대성하이텍 자체만 집중을 해보면 균등 배정에는 약 25만 건 정도가 청약이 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으며 비례 배정으로는 증거금 5조 원 정도를 예상해서 균등 배정으로는 한 주에서 두 주 정도, 비례 경쟁률은 2650대 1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예상치를 바탕으로 대성하이텍 공모주의 예상 수익 시나리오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모가 9,000원, 주관사의 평가는 10,700원인데요. 앞서 살펴본 야너주 청약 매력도 70점 이상을 기록했던 공모주의 상장일 시초가 수익률이 100%라는 점에서 저 야너주는 목표 매도가 18,000원에 매도할 수 있다고 가정하고 수익을 예상해보면, 먼저 균등 배정의 경우에는 예상 균등 배정 수량이 한 주에서 두 주라서 청약 수수료 2,000원 제외하고 나면 예상되는 균등 배정 수익은 7,000원에서 16,000원 사이이며, 비례 모집의 경우에는 증거금 5조 원이 모인다면 비례 경쟁률 약 2,600대 1로 1억 원을 청약했을 경우에는 8주를 배정받을 수 있으며, 8주를 배정받았을 경우에 예상되는 수익은 72,000원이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이 1억 원을 2% 파킹 통장에 다 넣어둔다면 2일치 이자는 9,200원이니까요. 이러한 점을 잘 비교해서 청약 판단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늘 말씀드리지만 본 영상은 공부하는 영상일 뿐 청약 권유 영상이 아니라는 점, 본 영상에서 언급된 종목의 가격 상승 또는 가격 하락에 대해서 주식유치원 야너주가 책임지지 않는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자, 다만 대성하이텍의 청약 일정은 쏘카의 청약 일정과 겹치는데요. 쏘카의 증권 발행 조건 확정 신고서는 오늘 공시될 예정인데요. 저 야너주가 영상을 촬영하는 오후 4시 30분 기준으로는 아직 확정된 공시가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언론 뉴스를 통해 쏘카의 수요 예측 결과를 조금 살펴볼 수 있는데요. 먼저 한경 코리아마켓의 수요 예측 흥행 실패한 쏘카의 기사 내용을 살펴보면요. 금융투자업계에 따르면 쏘카의 공모 가격은 희망 밴드인 34,000원에서 45,000원을 하회한 28,000원으로 결정이 되었다는 언론 보도를 볼 수 있습니다. 자, 한국경제뿐만 아니라 아주경제에서도요. 고평가 IPO 논란 쏘카 수요 예측 부진에 공모가 낮춰 강행키로라는 기사를 살펴보면요. 8월 4일부터 이틀 동안 진행된 기관 투자자 수요 예측에는 100대 1에 못 미치는 경쟁률을 기록했고, 일부 언론 보도에 따르면 공모 가격이 밴드 상단 기준으로 40% 할인된 28,000원 수준에 확정될 것을 예상한다고 밝혔습니다. 공모 가격 28,000원으로 확정이 된다면 상장 직후의 시가총액은 9천억 원대로 줄어드는 상황입니다. 자, 이러한 언론 보도들을 종합해보면 쏘카의 기관 경쟁률이 낮아진 만큼 기관 경쟁률이 낮은 대형 종목의 경우에는 주가 변동이 매우 크기 때문에 공모 청약에 있어서 판단을 잘 하셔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쏘카의 청약 여부를 결정하게 될 증권 발행 조건 확정 신고서가 나오면 저 야너주가 다시 한번 자세히 살펴보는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대성하이텍의 청약 1일차 마감 결과 간단히 살펴보면서 쏘카의 수요 예측 관련 언론 보도까지 살펴본 영상이었습니다. 오늘도 야너주와 함께 공모주 투자 공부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최근에 저 야너주가 공모주 투자와는 별개로 투자자들을 인터뷰하는 영상도 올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